우와, 벽화 그리러 가자.
멋지다!
적당한 벽을 찾아놨거든.
내 창고벽에 마음껏 벽화를 그려보렴.
저기 좀 봐. 우릴 그렸어. <laughs> 페피토, 나중에 놀아줄게. 돌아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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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페피토 때문에 드론이 멋대로 움직이고 있어! 조심해! 어, 안 돼! 이제 어떡하지? 찾는 눈이 많으면 일이 쉬워지겠지? 구조용 드론, 액션! 찾았어! 애완동물 용품점에 들어갔어.
슈퍼 스피드!
페피토! 어, 어디 간 거지? 저기 있다!
나와, 페피토! 슈퍼 스피드! 재조립 액션!
구조용 드론, 액션! 벽화에 아주 중요한 게 빠져 있었어. 너 말이야, 페피토.
예쁘다. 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